자, 이 척추고요. 척추 사이로 이제 신경이 나옵니다. 척추 사이로 신경이 나와요. 이게 척수신경이라고 합니다. 척수신경. 그런데 이제 경추 4번 위로는 척수신경이라고 하는 건 뇌신경이라고 그래요. 뇌신경. 그러니까 뇌신경은 뭐 얼굴에 관해서 뭐 눈, 코, 입, 귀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오감 이런 걸 갖다가 이제 그 컨트롤하는 신경이 경추 4번 이상이고, 여기 5번서부터 8번, 경추 8번, 흉추 1번까지 요 사이로 나오는 게 이제 척수신경 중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게 그 상완 신경총 이렇게 얘기합니다. 상완 신경총. 그러니까 이제 5번서부터 나오는데 이 얼기가 이렇게 이게 하나하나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서로 붙기도 하고 떨어지기도 하고 또 이쪽으로 가서 붙기도 하고 또 여기서는 또 떨어져서 가기도 하고 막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된 거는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척추와 척추 사이로 신경이 나오는데 신경이 많이 끊어지잖아. 그러면은 얘가 컨트롤하는 그 근육이라든가 예를 들어서 장기라든가 이런 게 이제 그 복구가 안 되죠. 그런데 이제 이렇게 위아래로 막 내려오고 얼기가 되면 요거 하나가 끊어져도 나머지가 대신에, 그래서 비록 정상적인 그 행위, 운동력은 나타나지 않아도 그래도 보상이 이루어지게 됩니다. 보상기전이라는 게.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, 하나님이. 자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경추 예를 들어서 경추 5번에서 신경이 나오는데 여기 그 디스크 때문에 이게 눌려가지고 신경이 뭐 이렇게 기능이 떨어졌다 그러면 이 디스크 수술을 하잖아요. 디스크가 뭐 협착이 됐던 탈출이 됐던, 예. 그래서 이제 수술을 합니다. 그러면 요서 나오는 애 하나만을 위한 수술이죠. 예, 그런데 이 상완신경총은 통째로 나와서 어디로 들어가냐면은, 예, 통째로 사각근 쪽으로 다 통째로 나와요. 통째로. 그러니까 경추 하나 문제가 있어서 디스크 수술하는 건 게임이 안 되는 거예요. 사각근에서 만약에 문제가 되면. 사각근에서 문제가 되면 예를 들어서 이제, 그 이게 팔이 있으면 가슴으로도 신경이 내려가고 등으로도 내려가고 팔로도 내려가고, 어깨로도 있고 옆구리도 있고, 이렇게 여기 있는 근육을 다 컨트롤하는 그 신경들이 다 사각근을 통과해서 내려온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사각근 삼각이나 쇄골하 공간이 이렇게 많이 포착이 되면은 디스크 하나 눌려가지고 여기서 하나 나오는 신경을 뭐 수술하는 거, 이거는 게임이 안 되는 거예요. 자, 그러니까 이 디스크 수술이라는 게 뭐 오죽하면 하겠습니까마는 안 해도 될 수 있는 게, 기능을 이렇게 얘 기능이 활성화되지 않아도 주변 근육이 보상 기전에 의해서 어느 정도는 보호를 해줘요. 예. 그래서 이 수술 안 하고 버텨도 이렇게 견디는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. 이렇게. 그러니까 사각근 삼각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하다는 걸 알 수 있죠. 자, 그리고 이렇게 봐봐요. 예, 이제 이게 그 경추 1번서부터 시작해서 뭐 예를 흉추, 그러니까 경추 8번까지, 예, 경추 8번까지 이렇게 걸레 짜듯이 하면은 제일 많이 원주율이 감소되는 데가 가운데 아닙니까? 가운데. 이게 4, 5번이에요. 4, 5번. 예, 경추로 치면. 그러니까 이렇게 목을 뒤틀었을 때 제일 많이 원주율이 감소되는 부위에 가운데 중간 부분입니다. 중간. 그러니까 여기서 제일 사고가 많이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자, 어떤 사람이 경추 디스크 수술을 했다 그러면 몇 번에서 수술을 했을 것 같습니까? 보통은 4, 5, 6번이에요. 근데 4번은 뇌신경이 가깝기 때문에 이거는 팔을 못 쓰는 게 아니라 뇌신경 쪽으로 영향을 줘요. 예를 들어서 뭐 감각이 없다든가 뭐 귀가 잘 안 들린다든가 눈이 침침하다든가 예를 들어서 그러한 현상이 생기는 거지. 만약에 다쳐도 이 위로 다치게 되면 이거는 이제 못하는 거예요. 움직이지를 못하는 거예요. 보지를 못하거나. 다행히 요 밑으로 사고가 나는 거예요. 밑으로 사고가 나는 사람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보는 거죠. 위로 사고가 나는 사람들은 여러분을 볼 수가 없죠. 누워있기 때문에 병원에서. 예. 그래서 여러분들을 찾아와서 경추가 어쩌고 저쩌고 하는 사람들은 다 요 4, 5번, 5번 밑으로입니다. 그럼 제일 가운데 중심점이 되는 데가 보통 5번, 6번이에요. 여기 수술을 많이 하는 겁니다. 그래서 그러면은 얘가 수술을 했다고 하자고. 여기 나오는 게 이렇게 뼈 사이로 얘가 신경이 나오는데 여기 눌렸기 때문에 여기를 뭐 깎아냈다고 하는 거예요. 수술이라고 하는 게 이제 여기 깎아내거나 하겠죠. 이렇게 이만큼 이제 덜어내겠지. 그럼 이제 이렇게 눌리는 게 괜찮아지겠죠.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제 위아래가 다 안 맞는 거지. 위아래가.
얘만 안 맞는 게 아니에요. 위아래도 다 비대칭이 됐기 때문에 내려온 중력이나 장력은 결국은 여기서 다시 만나요. 수술한 데에서. 그래서 이제 재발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재발이 되지 않도록 노력할 정도고 휴식을 취한 정도 같으면 애초서부터 여기 수술을 할 필요가 없다는 논리예요. 그러니까 수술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. 이 정도로 몇 년을 고생하면서 재발을 방지해야 되고, 재활훈련을 해야 되고 휴식을 가질 정도라면 수술 안 하지 않고, 아니, 수술하지 않고 버티면서 그렇게 하면 된다 이런 얘기예요. 왜 그러냐면 위아래가 다르기 때문에 상하가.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죠. 이 디스크는 한쪽에서만 나오는 신경을 누르지만 사각근은 통째로 누르는 거 아닙니까? 통째로. 통째로 그 사각근 공간으로 이 신경들이 다 빠져나오기 때문에 사각근에 문제가 있으면은 경추 5번서부터 흉추 1번 사이로 나오는 신경이 다 스톱이 되는 거예요. 근데 사각근 삼각은 수술을 안 하지 않습니까? 사각근 삼각에 문제가 있다 그러면 수술하는 거 봤어요? 요 디스크 한두 개 가지고 수술을 하는 거지 통째로 수술을 안 한다 이런 얘기예요. 왜 안 해? 그건 근육이에요, 근육. 근육이 수축돼 가지고 혈관을, 신경을 누르는 겁니다. 이거는 이제 예를 들어서 디스크 추간판이 눌리거나 협착이 되거나 아니면 빠져나와 가지고 이제 하는 거라, 이거는 수술을 할 수 있지만 근육이 누른 걸 어떻게 수술을 합니까? 근육을 떼어내? 그럼 목을 못 돌리는데. 그래서 안 하는 거예요. 그러면은 사각근 삼각에 의해서 경추를 못 써도 수술을 안 하는데 이거 여기가 디스크 하나 조금 나왔다고 수술하면 이게 바른 처사인가? 그리고 이게 만약에 다 위아래로 이렇게 정밀하게 좌우 대칭이 돼 있는데 얘만 삑사리가 났다, 얘만 아탈구다 그러면 가능해요. 그러나 전체가 다 삑사리인데 얘 하나 바르게 고친다고 해서 내려오는 중력이나 장력이 얘를 피해갈 수 있어요? 오히려 여기에 더 많은 부하가 걸리지. 그러니까 수술을 하나만 한 거예요, 수술을. 그리고 이제 이거 2년 동안 재활을 해야 되는데 말이 그렇지 안 아픈데 재활하는 사람이 있습니까? 수술하고 나면 안 아프거든. 그럼 뭘 재활을 해? 아파야 뭘 조심을 하지. 그러니까 말로는 2년 동안 재활을 한다 그러는데 재활을 안 하게 돼요. 그래서 결국은 재발이 일어나게 되고 다시 수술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오는 겁니다. 따라서 경추 디스크 환자라고 하면서 목을 돌리면서 2층 계단을 올라오는 사람은 수술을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. 차라리 마사지나 휴식을 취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